지난주 내내 매서운 한파가 기승을 부렸는데요. 겨울 추위가 본격화되면서 빙어잡이도 한창입니다. 대청호 빙어잡이 어부부터 얼음이 빙어 낚시 체험까지 한겨울의 진객 빙어잡이 풍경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전해드립니다.
연일 계속된 한파에 대청호도 얼어붙었습니다. 물이 가장 차가워지는 계절이면 어부 손승우 씨의 하루는 더욱 분주해집니다. 겨울이 와야 만날 수 있는 물고기, 빙어잡이 때문입니다. 추위를 먹고 자라는 빙어를 잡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어부의 배가 얼음을 깨며 대청호로 나아갑니다.
지금은 얼음도 두껍게 안 얼고 하니까 기후 조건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점점.
수온이 내려가야만 잡히는 빙어는 어부에게 겨울을 알리는 신호이자 1년 중 가장 중요한 생계 수단입니다. 빙어는 기온과 수온 변화에 민감해 하루만 타이밍을 놓쳐도 조업이 쉽지 않습니다. 미리 쳐놓은 그물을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그물이 수면 위로 모습을 드러내자 얼음 아래 투명한 빙어들이 은빛으로 반짝입니다. 겨울 진객 빙어가 수조에 채워지지만 빙어잡이도 정같지 않습니다.
작년에는 계속 비가 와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소득이 옛날에 비해서 좀 줄은 거죠, 이제.
얇아진 얼음, 잦은 기온 변화로 조업 여건은 해마다 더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잡는 양이 감소하다 보니 빙어를 구매하려는 차량이 일찌감치 현장에 도착합니다. 잡아온 즉시 낚시터로 식당으로 체험장으로 향하기 바쁩니다.
요즘 빙어가 많이 귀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여기는 이제 가까운 데니까 또 여기서 싣고 또 타 지역으로 가서 또 작업을 하고, 기후 온난화 때문에 예전처럼 그렇게 물건이 많이 나오질 않아요.
겨울에만 즐길 수 있는 빙어철이 시작되면서 지역 내 낚시터도 모처럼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매서운 한파에도 빙어 낚시터는 체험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지금 아니면 못 잡으니까 그래서 추운데도 놀러 왔습니다.
예, 이제 오늘서부터 본격적인 낚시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한 300명, 예, 요 정도로 그냥 추위 계속 유지되고 그러면은 2월 중순까지 가지 않을까 싶어요.
빙어를 잡기 위해 아빠와 함께 얼음 위에 구멍을 내는 아이들은 추위마저 즐겁습니다.
오늘 아빠랑 아빠 친구들이랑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얼음 위에 서 있는 게 되게 그냥 그것만으로도 재밌습니다. 한 100마리 잡을 겁니다.
썰매도 탈 수 있다 해서 기대 중이에요. 재밌을 것 같아요.
크기가 작고 움직임이 빠른 빙어. 짧은 입질을 놓치지 않기 위해 체험객들은 낚싯대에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좀 춥긴 해도 약간 빙어 낚시하는 마음에 약간 들떴어. 빙어를 낚을 때 약간 낚았을 때 약간 쾌감이 있어서.
잡는 양보다 재미, 기다림 끝에 투명한 빙어가 반짝이며 올라옵니다. 체험객에 따라 두세 마리에서 많게는 300마리가 넘게. 짜릿한 손맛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석호야, 사진 찍어줘. 잡았어.
낚시와 함께 일부 체험객들은 간단한 어묵탕으로 추위를 달래고 삼겹살을 구워 먹으며 빙판 위에 캠핑을 즐깁니다.
날씨는 춥지만 가족들과 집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나와서 좋은 추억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가 참 잘 나오고 그래서 좋네요.
꽝꽝 언 얼음 위로 올해도 찾아온 빙어철. 빙어를 낚는 어부의 그물과 체험객들의 낚싯대가 겨울 풍경을 만들고 있습니다.